아, 밖에서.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군입니다.
개천도.
자, 오늘 할 탈출맵은
그 제주도 간달.
엉 제주도로 가버려.
제주도 가버려. 이게 내가 보니까 이게 뭐지? 나는 제주도 가려고 링크 써 있었는데 이름은 갑자기 맵을 다운받으니까 마크 이름에는 탈출맵 탈출맵 의히 이렇게 적혀있어.
응, 응,
제주도 가는 날 맞겠지?
응.
그래. 그럼 일단 이거 일자.
읽어.
어? 얘 어디 갔지? 어디 갔어? 베란다를 볼까? 아니 이거 먼저 아닌데. 으암 잘 잤다. 동생은 놓고 가야지. 살금살금. 동생 깨워라. 안방에서 엄마. 아, 나 왜 여기서 자? 여기서 여기서 자. 자기 방 놔두고. 동생 깨워야지.
동생 깨워도
어, 얘 어디 갔어?
여기도.
베란다에 볼까? 베란다. 다다닥. 동생 동생 징징이를 때리십시오. 징징이가 징징이 옆으로 떨어지십시오. 죽이면 안 돼. 그냥 가자.
아니, 동생한테 사태를 태워.
그래, 형은 동생이.
내가 형이고. 나 같이 간다.
아, 북궁 누르고 있어야 돼, 이거.
음, 참 재밌다.
아, 이거 redstone 횃불 좀 철, 설치. 자, 올라가는 게 더 빠르겠다. 뭐야, 여기.
동생을 위해
물 설치해달래, 끊긴 거. 버려. 비키세요.
둘러봐.
블럭을 부수시오. 또 돌아가야겠네. 아유, 짜증나. 이게 뭐야, 시계잖아. 이걸 다섯 개 모아야 탈출 가능. 징징이, 징징아, 징징아, 뭐야, 또 어디 갔어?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이씨, 아, 힘들어.
동생 찾으러 가서 룰 동생을 죽여라.
이번엔 무슨 여섯 개나. 쉿.
컨디션상 룰 따르셈. 블록 부시래.
동생 죽이래. 동생을 찾고 나머지 애들을 죽이자. 동생 죽였네?
응.
동생을 부셔라. 동생을 죽였다.
뭐야 이거? 어.
막 죽여. 재미있는 사냥 시간.
아, 난 사냥하지 마.
<laughs> 알았어.
죽을 뻔했네.
어. 얘네들도 다 죽여.
왕 시계다. 아, 아, 여기는.
어, 미안. 음.
음.
음, 다이아갑바. 오, 씨!
찾았냐?
음, 템이 아주 좋구만. 아,
아하하하하하하.
이게 먼저 온 클래스냐, 진짜.
상대는 네가 먼저 없어.
어?
헐.
뭐야, 이거. 무시하고, 무시하고 가자.
무시하고 가자. 가자.
자, 다이아검 들고 다니지 마. 나 돌검이거든.
알았어. 뭐지?
어, 이제 시계, 시계 두 개. 그거 있어. 골라야 되나? 골라, 아, 잠깐만요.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어, 정답이다.
응? 사기꾼. 어, 사기꾼이지.
어딜까? 어딜까?
사기꾼이지. 어딜까? 기다려봐, 일로 와서 세이브 해야지.
응.
뭐 하려고? 자, 자라고, 씨.
헤.
빠른 자. 죽어도 돼. 여인.
몰랐다.
아, 오, 오. 괜찮아, 떨어져도 돼. 떨어지는 게 더 빠를 텐데.
우와, 놀라워.
근데 쫓아온다.
야, 뭐야, <laughs> 어, 이거 뭐야.
야, 여기선 진짜 치면 안 돼. 진짜 치면 안 돼.
진짜, 어, 안 치기? 어, 근데 이거 쉬운데? 쉬운데, 이거? 그러네. 빠질 뻔. 왜 이러실 분. 뻔뻔한 자신감. 응? 어, 니마? 이래서 가, 가빠가 있는.
어.
아, 우와.
도저가 표지판 탄다.
오! <laughs>
다다다다다 더워.
나 아니야?
덕후. 음식 좀 먹자.
어, 그, 그 나잖아!
세이브.
데이브.
세이브.
데이브. 아, 발사. 용암이.
엄마.
<laughs> 엄마! 여기 상자 있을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가야 돼.
물 받아! 아. 아, <laughs> 빠질 뻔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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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이렇게 위험해.
휩쓸릴 뻔했어. 미로인가? 아, 미, 미로 진짜.
어, 잠깐만. 화면이 안 돌아가.
어, 왜?
살려줘.
잘 가.
아.
아, 미로 깨고 있어.
아.
오, 깼다! 간신히 찾아. 빨리 와.
으. 에? 됐다. 어딘겨?
왜 이렇게 힘들게 와? 그쪽 아닌데.
아,
아야, 나.
맞네.
음, 그렇네. 미안. 간신히 찾았네.
아, 진짜.
이건 또 뭐야? 이번엔 내 촉.
여기 나침반 있네.
그래?
나침반 모아.
아, 진짜 아이템 없는 건가?
맞아.
진짜.
응.
어, 시계다.
사다리.
시계 찾았어.
어, 사다리 켜봐.
찾았어? 나침반 일곱 개. 일곱 개 찾았어, 나침반.
그래? 그러나 빨리 와.
딱대? 이거 많이 나오지.
고마워. 어?
오호호.
누군가는 죽어야 한다.
레알.
이제부터 네가 죽던 내가 죽던.
파이트. 근데 내가 지는데.
아니, 여기. 읽어.
아이고.
이제부터 전쟁이다. 덤벼라.
레알?
곧 영케 여기까지 왔군.
미치. 중병이 좀 비켜봐.
응.
덤비긴 싫지만 룰상 내가 덤벼야 됨. 누구세요?
난 여기까지 널 데려온 지옥 사신이다.
아!
여기 아니야?
그냥 이 사람.
어, 싸우자.
응?
오, 깜짝아. 딱 주세요.
알겠습니다.
응.
식, 식,
아. 야, 잠깐. 집을 어떻게 가? 으아, 엔딩. 야호, 이겼다. 이제 돌아갈 수 있어.
식.
집으로 가자.
The end. 그것도 짧은데.
그렇네. 싸우자!
싸우자!
잠깐만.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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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상자를 계속. 아, 상자 열려! 아, 살!
나도 상자 얻었어. 됐다. 내가 시계 다섯 개를 얻었다.
응.
내가 이겼다.
간다! 분신술!
아니.
아!
아. 여기까지 뿅!
뿅!